매일매일 이 동작 따라 하시면 회전근개가 강화되어 어깨가 좋아질 수 있으니 저장하고 매일 따라해보세요.
안녕하세요. 긍정을 나누는 물리치료사 도자입니다. 오늘은 회전근개를 강화하는 운동을 왜 천천히 해야 하는지에 대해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회전근개는 네 개의 작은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극상근, 극하근, 원근, 어깨밑근. 이 네 근육이 어깨 관절을 감싸서 마치 어깨를 잡아준 안전벨트처럼 작동하죠. 만세를 한번 해보실게요. 회전근개가 약해지면 과연 어떤 일이 생길까요? 상완골이 위로 이동하여 공간이 좁아져 팔이 잘 올라가지 않습니다. 관절의 안정성이 약화되어 팔을 올릴 때 중심 잡기가 어려워집니다. 팔과 날개뼈의 움직임 리듬이 깨져 움직임의 불균형으로 각도가 제한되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팔을 귀 옆까지 붙여대는 동작이 잘 안되거나 팔뼈가 앞으로 빠져 어깨 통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회전근개가 약해지는 이유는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서 어깨가 앞으로 말리는 자세를 하시는 경우 팔을 거의 움직이지 않아 회전근개가 거의 쓰이지 않으며 사용하지 않는 근육은 점점 단축, 약화되며 굳어집니다. 또한 회전근개가 약하면 어깨가 앞으로 더 말리면서 어깨 통증과 round shoulder가 심해집니다. 사무직 근무를 하시는 분들은 앞쪽 근육을 늘려주고 특히 뒤쪽 근육을 강화해야 어깨 통증과 체형이 교정됩니다. 회전근개 밴드 운동 시행 시 밴드 양끝을 어깨 너비 정도로 잡습니다. 팔꿈치는 구십 도로 굽혀주시고 겨드랑이에 얇은 수건을 끼우듯이 가볍게 몸통에 밀착해주세요. 손목은 곧게 꺾지 않으며 손바닥은 하늘 방향으로 바라보시고 팔은 천천히 바깥쪽 방향으로 계속해서 열어줍니다. 끝범위에서 버티는 방식이 아니라 외회전을 계속해서 힘을 주고 있어야 합니다. 주의해야 할 점으로는 잘못된 곳에 힘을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날개뼈 사이 상부 승모근 전완에 과하게 힘을 줄 때가 있습니다. 특히 날개뼈 사이를 모으시면 안되고 날개뼈와 팔뼈 사이인 회전근개에 힘이 들어가야 합니다. 주의해야 할 점으로는 몸이 굽어진 상태에서 또한 운동을 하시면 안됩니다. 운동을 하실 때 바른 자세는 꼬리뼈와 가슴을 세우시고 머리끝은 천장으로, 꼬리뼈는 바닥으로 길게 멀어지는 느낌을 주세요. 속도를 천천히 하며 지그시 힘을 짜내는 느낌도 주세요. 좌우 각각 십 초씩 다섯 세트 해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질문 있으시면 댓글을 주세요. 안녕.